좋아요, 구독 완료, 신청 좀 해주세요.
우리 뿅이 안약 넣을까요? 이야, 자, 아이 잘랐네요. 아이 잘랐어요. 뿅아 일로 오세요. 뿅아 일로 오세요. 날이 추우니까 옷 입자, 뿅아. 으이짜, 으이짜. <laughs> 됐어요. 형이 앞머리를 잘랐더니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뿅이 미안. 자, 끈 채우자.
하늘이 너무 맑네요. <laughs> 형아, 들어가자. 형 너무 추워.
도어를 열었습니다.